자, 아, 오늘 왠지 더운 날씨지만 제가 우리 다감 누나의 미션 클리어, 미션 성공을 위해서, 아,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우후! 오빠 차 뽑았다. 다감 데리러 가. 빨리 나와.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누나, 잔뜩 준비했어요, 제가.
어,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엽다!
왜냐면 누나, 누나한테 좋은 에너지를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기왕이면 또 이렇게 또 이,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요? 나 빨간색 엄청 좋아하는데?
새끈하다고 해야 되나요, 정말?
새끈하다.
<laughs> 정말 새끈한, 예, 이런 느낌으로 한번 뭔가 남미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laughs> 어, 어머, 어, 너무 귀엽다. 이런 게 있어요?
에너지가 지금 벌써 올라오셨죠?
네.
에너지 벌써 올라오셨죠?
갑자기 이게 약간 좀 열정이 느껴지면서.
오늘 이벤트도 있고 오늘 미션도 있기 때문에.
네. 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아,
네. 근데 이거 저희 타고 어디 가는 거예요?
그럼요. 이동해야죠. 옆, 옆에, 옆에 타시고요.
네. 아, 제가?
네네, 옆에 타시고요.
네.
만끽하면서 가세요. 만끽하면서.
어, 어머, 이거 한 대 사주면 안 돼요?
네.
<laughs> 어머, 이거 한 대 사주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어머, 이거 너무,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아,
어, 이거 진짜 이거 우리 그냥 미션 하지 말고 이거 타고 그냥 우리 저기 예, 드라이브나 하면서.
네. 피서, 피서. <laughs> 골프 빼고 다 잘해.
<laughs> 어.
<laughs>
와, 좋다. 어, 날씨도 되게 좋아요. 와. 저분 아니에요? 저분?
<laughs> 아니, 누가 봐도 프로님 포스로.
저분인 것 같아. 그죠? 버스가. 아, 그때, 그때.
네.
영상 보내주신 프로님.
영상 보내주신.
제가 드릴 미션은 바로 퍼팅인데요. 퍼팅인데요. 제가 다감 씨와 퍼팅을 할 상대를 데리고 갈 겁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이니 준비를 아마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영상 보내주신.
영상 보내주신. 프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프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맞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laughs> 저기 그냥 지나갈 뻔했는데 누가 봐도 프로다.
네. 네. 누가 봐도 자태가 프로님이야. <laughs> 자태가 프로님이야. <laughs> 아,
나는 프로다. 약간 이러고 계셔가지고 네, 제가
네.
아, 저희한테 영상 보내주신 프로님.
어서 오세요. 네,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네. 네. 어, 실제로 처음 봬요. 화면에서만 보고.
어 그러니까 이제 전, 전 지면으로 보고 옷 사주실 때 지, 지면으로 보고
네. 아, 그쵸? <laughs> 맞아, 우리. 아, 아, 마음껏.
선물이 제일 좋아. 마음껏 고르겠습니다.
네.
마음껏.
근데 내가 혁수 씨 스타일을 내가 잘 몰라가지고.
네. 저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아, 전 오히려 연예인 티 많이 나는 거 좋아해요.
음, <laughs> 음.
연예인 티 많이 나는 거 좋아해요.
<laughs> 연예인 티 많이 나는 건 무슨 색깔이지? 어, 이분 어디서 많이 본 분 아니에요?
어, 어, 저기, 어, 어,
아까 우리 저기 영상에 메시지 남겨주신 분이잖아요.
영상에서 저, 저, 아, 그러니까요.
모델이셨네. 아, 몰랐어요.
네. 아, 프로님께 사달라고 할 걸. <laughs> 네.
맞아, 우리 매장에서 봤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어, 저 진짜 어, 모델이신 줄 알고 딱 보니까 우리 프로님이시더라고요. <laughs>
오늘 대결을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대결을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꽤 아니요, 제가 아니고
아, 프로님하고 저하고요? 아니죠?
아,
네.
어, 설마. 어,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저희가 그런 식으로 준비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아, 뭐 제가 하진 않지만 저 못지않게 꽤 만만치 않은 상대를 제가 꽤 만만치 않은 상대를 제가 어,
네. 아, 아, 그때 영상에서
아, 네네네네네.
준비를
말씀하셨다. 맞아.
만만치 않은 상태.
만만치 않은
네,
만만치 않은 상대.
상대. 아, 네.
제가 모시고 오겠습니다.
아,
네, 모시고 오세요.
네.
모시고 올 정도면은 굉장히 선생님이거나.
프로님 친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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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아, 지아양이잖아요.
안녕,
지아, 지아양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예, 어,
어머! 어? 어머, 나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 어, 되게 굉장히 의외의, 예, 의외의 만만치 않은 상대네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만만치 않은 상대예요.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방송을 봤거든요. 우리 지아양 나오는 거를.
네네.
굉장히 잘하잖아요. 골프의 신동이에요.
골, 아, 골신이에요?
네.
<laughs>
아, 골신이에요?
네.
<laughs> 아마 긴장하셔야 될 겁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지아양이 지금 일 년 정도가 좀 잘 안 됐는데 거의 팔십 대, 구십 대 정도 친다고 제가 방송에서 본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보통 본인이 조금 스코어가 잘 나와도 어, 인정을 사실 잘 안 해요.
네. 네.
사람들 앞에서. 근데 이렇게 당당하게 네 한다는 거는 그거보다 더 잘 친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아, 정말요?
아, 아니에요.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얘기인데 지아양 멘탈 강해요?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왜 또 갑자기 왜, 왜 갑자기 또 왜 아니야라 그래요?
멘탈이 강하지 않아요.
아까 네 이랬잖아요. <laughs>
멘탈이 강하진 않아요.
우리 그러면은 지아 형도 살짝 실력을 한번 볼까요?
어, 진짜.
네.
네, 어우, 궁금해요.
와.
뭔가 갑자기 또 긴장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지아 양이. 어?
지아 긴장하지 마요.
네.
어, 근데 저는 지난번에 할 때 여기가 저는 이렇게 고도비만, 저는 이렇게 고도비만 인 애로 쳤었거든요. 똥땡이 약간 물에 불린 것 같은 애로 쳤는데 얘는 얕네요.
네.
그게 정확한 명칭이 아이언이고 뚱땡보는
아이언. 이것은 아이언. 어,
오!
어, 뚱땡보는
어.
오!
어, 어, 방금 바람이 갈리는 소리가 났어요. 바람이 짜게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음! 음! 와우!
와.
오, 오, 들어가.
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와.
오, 들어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되게 그냥 긴장했다면서요.
네.
그럼 긴장 한 버전으로 다시 갈게요.
네? 다시 해야 돼요?
<laughs> 아, 농담이고 지금
와.
와.
공이 뭐 정확히 잘 보이진 않았습니다. 지금 온그린이라고 하나요? 저기.
네, 그린에 올라가면 온그린이라고 하는데.
예, 어. 와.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 아빠의 피를 <laughs> 물려받아서 그런지 진짜 어, 놀랐어요, 진짜.
자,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저 대신 지아가 하는 걸로. 지아가 하는 걸로. <laughs> 전 집에 가는 걸로.
<laughs> 아, 무슨 소리세요?
어, 저 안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와, 정확하게
이거,
아, 근데 어, 정말 정말 잘 친 샷이에요.
계산해서 단기간에 정말 훈련을 열심히
음,
네.
잘 배운 것 같아요, 스윙을.
했나 봐요.
가능성이 되게 많이 보여요.
하루에 한 다여섯 시간은 연습장에서.
아, 와,
대여섯 시간을 하루에.
곧 새로운 스타가 나올 것 같아요.
대단하다.
<laughs> 본 이벤트, 세미 미션, 최종 미션은 아니고. 아.
저는 집에 가도 되죠?
<laughs> 아니요.
그러면 지아 양 먼저 할게요.
아니에요.
오?
오.